이백칠십 번 볼게요. 에이비씨를 수직선 위에 나타낼 때 왼쪽인 점부터 순서대로 나열하세요. 우선은 A는 루트 이와 루트 삼의 평균이기에 딱 가운데예요. 자, 그 다음에 B와 C를 분석할 건데 이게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이유가 이거 지금 내분점 외분점 이용하라는 거예요. 보세요. 내분 공식이 이렇게 있다면은 X자로 곱하고 이게 밑에가 더해지죠. 그래서 더하기니까 얘는 내분 공식이고 얘는 외분 공식임을 눈치챌 수 있어요. 자, 그럼 일 대 이로 친절하게 나눴다는, 그러니까 내분했다는 걸 알 수 있겠고요. 이제 이렇게 이렇게 화살표 가니까 여기가 루트 이 아니네요. 루트 삼이네요. 루트 삼이랑 일이랑 만나서 루트, 그냥 루트 삼이 됐고 루트 이랑 이가 만나서 이제 이 루트 이가 됐네요. 그러면 이제 어, B라는 좌표는 일 대 이로 내분했다는 뜻이네요. 그러면 일 대 이로 내분한 좌표니까 여기가 B가 되겠어요. 일 대 이인데 그림이 좀 한 이쯤 되겠네요. 삼분의 일이니까. 자, 이번에는 C 볼게요. C는 외분점이고요. 외분점이니까는 이쪽 아니면 이쪽에 있겠어요? 근데 이거 삼 대 일로 외분한 거고 이제 순서도 다 잘 챙겨봐야겠죠? 어, 루트 삼이랑 삼이 만난 거네요. 루트 이는 여기 있고. 그럼 P와 Q를 삼 대 일로 외분한 건데 삼이 더 큰 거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삼 대 일이라는 게 피씨 대 큐씨가 삼 대 일이라는 거잖아요. 그럼 피씨가 이렇게, 그리고 큐씨가 이렇게. 그래서 C가 여기 있겠네요. 그래서 왼쪽인 점부터 얘기를 해보자면 비씨에이, 비에이씨가 되겠죠.